벌써 일주일에 이틀이 지나갔네요. 월요일입니다. 축제도시 쇼핑몰에 와서 은행에서 유로를 좀 환전했습니다. 600유로 가져갑니다. 하루에 뭐 100유로씩 쓸 것 같아요. 거기 가면 버스도 타고 공항버스 타고 그래야 되는데, 이게 뭐 5일치 정기권이랑 그리고 공항에 왔다 갔다 왕복할 수 있는 티켓을 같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온라인으로 미리 주문할 거라서 한 600유로면 충분할 것 같아서 환전했습니다. 뭐 항상 그렇게 여행 가면 가져간 현금 다 쓰고 카드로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뭐 봐야죠. <laughs> 집에서 놀고 있어요. 주연마는 지금 물을 주고 있습니다. 아, 식물들이 엄청 많이 자랐어. 아, 저희 여기 덩굴 식물 다 없애버렸어. 그러니까 좀 깨끗해졌어요. 뭐야. 또 여기 나무 이거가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 이것도 잘 자라는데, 와, 엄청, 엄청 커졌어. 이게 진짜 엄청 자랐지. 이게 엄청 두꺼워. 근데 좀 많이 지저분해져, 나무는. 나뭇잎이 금방금방 떨어져갖고 엄청 지저분하게 만들어. 우와, 주에. 이제 며칠 안 남았어, 주에. 우리 스페인 가는 거. 아, 너무 신난다. 그지? 스페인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먹자. 어? 어. 추로스 먹자, 추로스? 초콜릿 딱 찍어갖고.
추러스, 따바, 빠엘라.
와. 따바. 와. <laughs> 재밌겠다, 주에.
많이 먹을 거야.
아, 진짜? 엄마가 많이 먹는 거 아니야?
네.
어, 그래. <laughs> 짬, 짬, 짬.
오!
우와.
<laughs>
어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조심해.
저희는 에즈단몰에 왔습니다. 그래서 점심, 아니다, 저녁을 먹으려고 왔어요.
그것도
칠리스에서. 원래 배달해서 먹을까 했는데, 10리알 3,000원 배달비 내야 돼서 그거 그냥 내지 말고 여기서 먹자 그러고 왔어요. <laughs> 와, 벌써 수요일이네, 수요일. 내일이면 일주일이 끝납니다. 이제는 뭐야, 스페인 갈 날만 남았어요. 아, 이거 필리핀에 돈 보낸 거 아직도 거기서 검토 중이에요. 그 필리핀 BPI에서 아직도 그거 보고 있습니다. 서류를 막 계속 달라고 그러고, 계속 왜 그렇게 빨리 승인 안 해주는 건지. 승인 안 해줄 이유도 없잖아요. 저희가 증빙자료를 다 냈는데 엄청 큰 돈도 아니고 괜히 불안합니다. 다음 주에 돈이 나가야 되는데. 그럼 내일 뭐 오늘 오전에 그래서 주연마가 엄청 거기 연락해보고 막 그랬어. 근데 내일 오전에 좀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 결과 아니면 뭐 진행 결과를, 진행 상황을 알려준다고 해요. 여기 엄마.
어? 엄마? <laughs> 주혜 신나지? 스페인 갈 건데, 그지? 우와, 토요일에 간다, 토요일에. 토요일에 간다. 와, 신난다. 와, 신난다, 신난다.
오늘 밤에 준비할게.
와, 벌써?
어.
아, 칠리스. 사람이 뭐 없는 것 같네. <laughs>
기다려, 기다려. 어, 알았어.
나왔어요. 스테이크 시켰고, 설로인 주에 주희 엄마는 저거 시켰고.
먹어봐. 어, 봐. 어, 봐. 어.
이거 뭐야, 연어에다가 볶음밥 맛있어 보인다. 어? 이거 먹어볼래?
봐봐.
응? 이거 뭐야? 으깬 감자.
해봐.
맛있게 먹어. 오. 목요일 퇴근해서 집에 왔어요. 우와. <laughs> 주희는 주희 엄마랑 이 화단에 물 주고 있었어. 근데 여기 들어가서 놀자 그러더라고. 들어왔어요. 오늘 아침에 또 좋은 소식이 있었죠. 필리핀에 그 보낸 달러가 드디어 들어왔어요. 아, 진짜 열흘 걸렸다, 열흘. 괜히 또 거기서 딴지 걸어갖고 되돌려 보내면 어떠나 했는데 다행히 잘 받았습니다. 아, 또 좋은 게 이 달러 환율이 엄청 올랐잖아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예상했던 그 필리핀 페소 금액보다 더 크게 환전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 되겠죠. 내일 환전하기로 했어요. 한숨 났네요. 일주야. 오, 축하해, 주에. 축하, 축하. <laughs> 축하, 축하. 오, 반응은 아주 잘해줘. <laughs> 주희가 벗어봐. 벗겨줘? 이렇게, 이렇게. 야. 저는 또 휴가를 6일 썼습니다. 스페인 갔다 오고 목요일이 또 그 학회 일정이 아니라서 목요일을 휴가를 쓰고 그 다음 주 5일 또 휴가를 썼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주에는 또 이드 연휴라서 3주를 이제 회사 안 가요. 허허허. 열었습니다. 뭐해, 주에? 거기 들어가려고 너? 거기 들어가? 오! 오! 어떻게 거기 들어갔어? 뭐 하세요? 거기 뭐해? <laughs> 거기 왜 들어갔어? <laughs> 신발 신고 나가, 신발 신고. 신발 이거 신어. 왜 신발 벗었어? 왜 이렇게 더워? 아빠 신발 신게? 주애가? 어? 어? 아빠 신어? 아빠 신발 신고 있잖아, 쓰레빠. 그거 신어? 왜? 알았어. 주애가 신으라면 신어야지 뭐. 어떡하겠어? 어? 알았어. 어? 알았어요, 주애씨. 주애는 뭐 신게? 주애도 신어. 응? 어? 나가? 나가? 자동차 타고 어디 가? 주애야? 어? 오, 오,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어디 가야 되겠다, 주애랑 엄마랑. 엄마, 주애가 어디 가재. 신발 나보고 신으라 그랬어, 이렇게. 그래서 자동차 가르쳤어. 어? He pointed the car. 어디 가재. 어디 갈 건데, 너? 근데 뭐, 카타르는 뭐 먹을 게 다 거기서 거기라서. 어떡하냐? 어디 가게? 고민해보자, 주애.
어디?
<laughs> 고민하고 있어? 어디 가야 되나? 어디 가야 될까?
어디 갈까?
<laughs> 어? <laughs> 저희 돈이 오늘 통장에 찍혔잖아요. 달러 보낸 거. 그래서 이제 축하를 해줘야죠. 거기다가 저희가 이제 대출 받을 때만 해도 환율이 달러당 1230원 뭐 이랬던 것 같은데 지금 1300원 됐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많은 금액을 환전할 수가 있게 됐죠. 여기 카타르에서는 달러가 고정 환율이라 저희는 뭐 아무런 영향이 없거든요. 근데 우리가 한국에 보내거나 아니면 필리핀에 보내거나 하면은 이 환율이 좀 중요하죠. 근데 환율이 그렇게 기다리는 동안 그렇게 많이 올라갔고, 이 정도는 축하해줘야죠. 제가 2월 달인가 한국에 돈 보낼 때만 해도 1200원인가 그랬는데 지금 1300원이잖아요. 그래서 그거 기준으로 하면 저희가 지금 요번에 보낸 금액에서 한 700만원 정도 이익이 생긴 거예요. 대박이죠? <laughs> 주연모가 또 요거 서류 이거 진행하느냐고 애를 썼으니까 오늘 맛있는 거 먹어줘야죠. 진짜 그 은행에서 막 이것저것 물어보고 여러 번 물어보고 그래서 좀 고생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텍사스 로드하우스 가요. 주희 엄마가 좋아하는.
And then I don't know Arabic.
와, 또띠리아 숲. 쟤는 엄청 잘 먹고 있고. 오이, 오이. 주희가 저거 떠먹고 있어. 어이, 잘 먹어. <laughs> 음식이 나왔습니다. 오, 맛있겠다. 오, 오, 오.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잘 먹으세요.
이렇게 먹고 105리알 냈습니다. 요거트를 좀 먹어봐야지. 자, 집에 갑니다. 스무디랑 요거트 받아서. 주희 안녕.
안녕.
스페인에서 영상 올리자. 스페인에서 영상 올리자. 안녕 주희. 스페인에서 봐. 안녕.